먼저 놔두고. 오, 다리야. 안녕하세요. 박또한 박작가입니다. 여기 여수시 돌산읍 향일암 앞에거든요. 어젯밤에 여기서 잠 자고 지금 요 동네 잠깐 찍고 요 돌산으로 지금 넘어갈 생각입니다. 돌산읍으로. view가 끝내주네요. 네, 여기로 이렇게 돌아서 저 내려가서 저로 이렇게 갖고 와. 저 끝으로. 어제 비가 많이 와가지고 이 향일암 이번 주 아주 손님이 하나도 없었다고 그러더라고요. 여기 식당에서. 지금 아침에 문 연 식당도 없고 그냥 동네만 한 바퀴 찍고 이렇게 돌산읍으로 지금 넘어갈 겁니다. 갓김치는 식당마다 다 파네. <clears throat> 아이고 힘들어. 향일암 올라가는 길입니다. 여기가 매표소 있고 일로 가면 향일암 올라가는 데거든요. 아이고 힘들어. 오늘 촬영 일정이 있어가지고 향일암은 오늘 안 가고, 예전에 향일암 방문했던 영상이 있거든요. 그거 마지막에 올려놓을 테니까 보실 분은 나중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여기 마을이 조선시대부터 있던 마을이라고 그러는데 가게들만 많네요. 이쪽에서도 지금 향일암에서 내려오는 길이 아마 일로 내려올 텐데 여기서 돌아가야 되겠네. 예전에 보면 여기 주말에 사람 발딜 틈 없이 많았는데 어젠 진짜 거의 우리 빼고는 거의 없더라고요. 이 집에서 옛날에 쌍화차 먹었었는데 향일암에서 지금 내려오는 길입니다. 이쪽에 저 꼭대기 저기가 향일암.
앞에 동해바다 보이고, 향일암 해돋이가 전국적으로 유명한 해돋이 중에 하나거든요. 안 가보신 분들은 한번 올라갈 만 합니다. 좀 가파르긴 한데 일단 10여 분 정도면 올라가니까. 아, 멋있다. 해 뜨고. 사람들이 없어갖고 촬영하기는 좋네요. 식당. 토종꿀 파네. 딸기 모찌 좀 주세요.
예.
얼마예요?
예, 있어요. 사장님 계시네.
딸기 모찌. 어떻게 해요?
4개 15,000원.
4개 15,000원?
고구마 딸기하고 고구마.
여기 이번 주에 비가 와가지고 사람이 없는 거죠.
응.
옛날, 작년인가 왔을 때는 엄청 많았는데 없어가지고 이상해가지고.
그러니까 올해는 비가 우리가 많이 왔더라고.
네. 저 아까 여기서 먹었어요.
야, 너 돈 가지러?
딸기 모찌 샀습니다.
자, 명함 하나 가지려고 이거 명함만 택배를 이거 명함만.
나중에.
하나 잡숴 먹어가.
아, 괜찮지.
택배를 보내드릴게요.
아니요, 알겠습니다. 네.
이거는 뭐
이렇게 숙박했던 모텔입니다. 이쪽이. 전망이 아주 끝내줘요, 여기. 갓김치 하나 먹고 올 거 그랬나? 여기. 어제 저녁에 그냥 갓김치를 하도 많이 먹어가지고 안 먹었는데. 예, 여기가 임포마을이라고 1700년경에 이 시성을 가진 사람이 처음 입항하여 마을이 형성되었다고 한다. 오래된 마을입니다.
근데 유원지처럼 변해가지고 지금은 가정집을 별로 볼 수가 없네요.
여수에서만 먹을 수 있는 갓김 도너츠, 매콤한 코코넛 커피, 시원한 코코넛 빙수, 팥빙수 먹고 가세요.
저 앞이 무슨 군부대인데 여기가 끝이거든요. 여기서 돌아가겠습니다. 저 위에 향일암 보이네요. 걸어가면 금방이긴 한데 여기 계단이 많아요, 올라갈 때. 그래서 조금 땀 좀 나죠, 올라갈 때. 충분히 올라갈 만한 이 가치가 있죠. 위에서 내려다보는 경치도 좋고, 특히 아침에 일출은 뭐 전국적으로 손꼽히는 명소니까. 여기 차들이 길이 이렇게 좁잖아요. 그래가지고 이 주말에는 여기 차가 꽉 막혀요. 그래서 일반인 차들은 요 공영주차장 돼야 되는데 여기가 꽉 차니까 저기 한 1km 떨어진 이 마을 입구에 주차장이 있거든요. 거기서 통제하면서 거기서 차 대게끔 하거든요. 그러면 거기다 대놓고 이렇게 걸어 들어와야 되거든요. 아침이라 사람이 없는 것도 있고, 어제 뭐 최근 몇 년 사이에 가장 큰 호우가 전국적으로 와가지고, 아, 여기 마을이 여기 이렇게 있네. 일단 이번 주에 여행 온 사람들이 별로 없어가지고 썰렁하네요.
식당도 어제 저녁에 5시 반에 여기 다 닫았더라고, 다. 그 모텔 사장님이 그 앞에, 바로 앞에 친구분인가 거기서 주무시면서 식당 하신다고 그래가지고 소개해줘가지고 거기서 간신히 저녁 먹었거든요, 어제. 여수 여기. 아, 남해바다 멋있다. 아침 풍경입니다. 동백꽃인데 꽃이 없네요. 저 앞에가 향일암 여기 공영주차장인데 거기서 세워놓고 이렇게 걸어오거든요, 보통. 이렇게 향일암 일대를 걸어보았습니다. 촬영 여기서 마칠게요.